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주반도체 살펴보겠습니다. 7.7% 하락. 예, 좋은 하루가 되시라고 인사드렸는데 좋은 하루가 안 될 것 같죠. 이렇게 떨어졌을 때 과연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있나 그랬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대단하네요. 예, 갭으로 떨어졌어요. 그것도 갭으로. 아침에 2.66%, 68% 하락해서 출발해서 고점이 2.68이니까 이 위로 한 번도 못 올라가고요. 밑으로 쭉 빼가지고 가장 최저점이 오늘 종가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윗꼬리 하나도 없는 그냥 몸통으로 떨어진 음봉 캔들. 안 좋아요. 몸통 캔들. 밑꼬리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갭이잖아요. 갭도 안 좋은 겁니다. 갭이면 여기 갭부터 여기까지를 그냥 음봉의 연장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만한 장대 양봉이라고 보면 됩니다. 장대 음봉이라고 보면 됩니다. 상당히 안 좋죠. 오늘 뭐 반도체가 떨어질 거라는 거는 누구나 예상했습니다. 왜냐면 엔비디아가 폭락이 나왔고, 일단 이거 먼저 볼게요. 미국장 먼저. 예. 보면은 오늘 그 아침에 끝난 미국장인데 테슬라 6.5655%, 그리고 엔비디아도 비슷한 6.67%, 그리고 반도체가 다 빠졌습니다. 인텔, AMD, 브로드컴 해가지고 싹 다 빠졌어요. 그리고 오른 거라고 메타 하나밖에 없고, 뭐 여기 중소형주는 우리나라 장에 별로 영향 미치지 않으니까 빅테크 중심으로 보면 되거든요. 빅테크가 다 빠지고 반도체가 특히 빠졌어요. 이러면서 이게 새벽 4시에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알죠. 다 알죠. 우리나라 장이 오늘 안 좋을 거라는 건. 그리고 특히 반도체가 빠졌기 때문에 안 좋을 거라는 건. 그래서 빠졌는데, 이거는 오늘 오후에 오죽하면 대통령실에서 국내 주식시장 하락 일시적이라고 조금 지나면 회복될 거라고 속보를 냈습니다. 속보를. 이거 내고 욕 많이 하더라고 사람들이. 댓글에 이게 무슨 속보냐 해가지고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뭐 이게 뭐냐 해가지고 욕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내용은 사실이에요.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보세요. 국내 주식시장 하락은 일시적일 거다. 조금 지나면 회복할 것. 이게 뭐 틀린 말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미국 대선이 있고 금리 인하가 다음 달에 예정이 돼 있죠. 이 두 개만 가지고 올해 호재는 충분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한다고 그렇다고 이렇게 떨어진 거를 뭐 제주반도체 말하는 게 아니라 전체 주식시장으로 봐서 무조건 지금 팔아야 됩니다. 팔고 도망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조만간 조정 끝내고 반등한다. 이거는 저도 아는데 저런 댓글, 저런 속보가 참 오후장에 저렇게 떴다는 자체가 얼마나 하락했으면 그렇게 나왔을까 해서 씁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반도체뿐만이 아니고 오늘 삼성전자도 4%, 하이닉스가 무려 10%를 뺐습니다. 10%. 이렇게 저희 하이닉스를 10% 뺐어요. 삼성전자 4%. 반도체가 다 안 좋았죠, 오늘. 이 뭐 반도체뿐만이 아니고 코스피 시장 자체가 이랬고요. 코스닥 시장도 이랬습니다, 오늘. 파란색. 그죠? 이런 장이었어요. 이런 장이었고, 예, 뭐 제주반도체 문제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가 기사 찾아봤지만 특별히 기사가 나온 것도 없어요. 그냥 장이 빠지니까 같이 빠졌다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배열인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예, 정배열인데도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데 역배열인데 이렇게 바닥이 확인이 안 된 거잖아요. 그냥 뚫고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반도체가 더 안 좋았던 게 엔비디아예요. 엔비디아가 지금은 프리장 5시, 지금 시간이 오후 6시입니다. 그래서 프리장이 열렸기 때문에 보이는 건데 장중에는 시간외장이죠. 시간외장에는 플러스 돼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장에서 6.67%가 빠졌는데 시간외에서 거의 막 8%, 9%가 빠지고 있으니까 다 알잖아요. 아, 내일도 빠지는구나. 반도체가 또 빠지는구나 해가지고 더 안 좋았습니다. 반도체가. 테슬라도 마찬가지였어요. 테슬라도 0.27%, 아까는 테슬라가 거의 8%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러니까 6.5% 빠진 데에서 8%니까 2.5%가 더 빠졌었죠. 지금 좀 어려운 겁니다. 예, 그리고 아마존 같은 거, 아마존도 AI 기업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지금 시간에서 실적 발표 이후에 8.5%가 빠지고 있습니다. 예, 애플도 실적 발표 있었는데 애플은 그래도 실적 발표가 좀 양호해가지고 지금 견디고 있고요. 거의 뭐 보합권 유지하고 있고 이렇습니다. 오늘 장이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제주반도체 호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날은 오르기 힘든 장이었죠. 근데 이렇게 빠졌는데도 웬만하면 이렇게 빠지면은 많이 빠진 거는 조금 빠졌거든요. 근데 제주반도체는 많이 빠진 편이에요. 이 정도면. 참 속상하네요. 네. 그래요. 조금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공지사항 하나 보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 잠깐 보고 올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뭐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면 뭐 종목 좀 하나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오픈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예, 전 박 부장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방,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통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더보기를 터치하면은 그 밑에 파란색 링크 하나 뜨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쓰는 거 하나도 없고요. 터치 딱 세 번이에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쉽죠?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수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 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이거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 났죠. 그리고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이평선이 뭐 이렇게 60, 뭐 120, 뭐 이고 뭐 20, 뭐 15 이렇게 정배열. 그 다음에 우상향이죠. 우측을 향하고 있죠. 이럴 때부터 이제 이거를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랬다가 쭉 가다가 여기 20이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올라가다가 여기 또 21, 또 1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오르다가 11선, 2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11선, 여기 21선 이렇게. 여기 11선은 왜 여기서 들어가냐면 오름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는 21선 안 닿을 수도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처럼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그럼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결국엔 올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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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나겠죠. 이런데 들어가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5일선, 11선이. 그럼 그때부터 안 봅니다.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이제 후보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링크 전송 누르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수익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근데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요 봉 하나가 한 주예요. 양봉 캔들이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봉으로 봤을 때는 갭하락 시작해서 어떻게 됐죠? 이 음봉 캔들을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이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이거를 장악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그냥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여기서 10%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그 다음 주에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찾게 되면. 근데 잘 못 찾아요. 예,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 봐야 되고 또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도 종목 지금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갭도 봐야 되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래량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 다섯 가지에 대해 한두 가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거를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하락하다가 여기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지금 양봉 나오고 있죠. 아직 이번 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거를 하락을 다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국내장에서. 그래서 웬만하면 실패 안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제가 이 상승 장악형이랑 그리고 이거 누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혜택 많이 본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누르면 문자 들어와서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은 문자 밑에 테레방이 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또 카톡에서 또 못다한 정보 여기서 드리는 그 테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세요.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들어오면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예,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네, 공지사항 보고 왔습니다. 오늘 미국장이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이랬습니다. 미국장이 장 초반에는 빨간색 양봉이었거든요. 올랐다가 이때부터 빠지죠. 다 똑같죠. 다우, 나스닥, S&P 똑같은데 이게 실업수당권, 청구권, 그리고 PMI 지표 이거 발표되면 그때보다 뺀 겁니다. 쭉 뺐어요. 쭉 빼다가 막판에 올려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이다, 분위기가 반전되나 했는데 시간에는 그냥 여기서 더 뺀 겁니다. 이렇게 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장이 좋을 리가 없었다 말씀드리는 거고, 일본 보세요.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오늘 5% 빠졌습니다. 5%. 보입니까? 5.81%.
대단하죠. 여기 막 기사들 보이죠? 일본 증시도 비명 5% 급락, 역대 두 번째. 미 경기 침체의 공포에 아시아 증시 검은 금요일, 엔비디아 짝꿍, 하이닉스 반도체 패닉, 이런 말. 아, 대단하네요. 니케이가 5.8%, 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역대 두 번째라니까 정말 본 적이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일단 우리나라 장은 이번 주를 끝냈지만 아직 미국 장이 남았습니다. 아직 금요일 장 시작 안 한 거예요. 있는데 지금 엔비디아 빠지는 거 봐서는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월요일 장에 또 영향 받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다시 말하지만 지금 미국장 빠지는 거는 저는 금리 인하가 있고 또, 금리 인하가 있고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오를 거로 봅니다. 제가 그때 한번 보여드린 거 있는데 미국장이 전통적으로 9월 달에 약했어요. 9월에는 빠졌습니다. 항상. 그래서 이거 있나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연적 있었는데 금요 34이가 아니고 예, 여기 안 보이네요. 제가 지금 없앴나? 아, 여기 있다. 이거 가을 조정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가을 조정? 이거 보세요. 이게 1월부터 12월까지거든요. 이게 통계적으로 1928년부터 지금까지 미국장의 이게 그래프입니다. 그래프인데 보세요. 2월달이 안 좋았고 5월달이 안 좋았어요. 1, 2, 3, 4, 5 그리고 9월달 보세요. 쭉 빠지죠. 9월달이 이렇게 안 좋아. 항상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8월달이잖아요. 8월달은 좋았는데 이게 꼭 9월달에 가는 게 아니고 지금은 11월이 대선이기 때문에 지금 9월달을 먼저 만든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오릅니다. 예, 미국장은 올라요. 반도체도 오르고, 왜냐하면 주가를 부양 안 시키면은 대통령 선거를 누가 됐든 난 이 주가를 내가 올린 사람이 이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도 그렇고 공화당도 그렇고 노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안 되면 돈이라도 풀어가지고 올리면 올리려고 하지 그대로 방치 안 할 겁니다. 그래서 미국장 갖고 있으면 그냥 견뎌라, 떨어지면 더 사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국내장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시장 전체적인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주반도체도 같은 반도체이기 때문에 지금 언제까지는 하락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멈추고 오를 건데 그게 언제라는 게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답답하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그래도 한번 힘내시고 제가 계속 지켜보고 영상, 제주반도체 영상 찍는 사람 많이 없더라고요. 없어졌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좀 약간 의미 있는 변화가 생기면 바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힘내세요. 오늘 뭐 빠졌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주말 기분 나쁘게 보내지 마시고요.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공지사항 말씀드린 대로 저한테 문자 주세요. 수익이라고 공지사항 설명드렸고요. 문자 주신 분들은 테레방 들어오세요. 이것도 공지사항 설명드렸습니다. 예, 이 뒤에 영상 미국 주식 영상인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들어보시고요.
네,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어제 굉장히 급락이 나왔죠. 다 떨어졌는데 다우가 1.21, 나스닥이 2.3, 어제 오른 만큼 다 빠졌죠. S&P 500이 1.37 이렇게 빠졌습니다. 맵으로 봤을 때 보면은 상당히 안 좋았죠. 이렇게 어제 반도체가 특히 많이 빠졌습니다. 반도체가 아주 거의 폭락 수준으로 빠졌고 테슬라도 그 전날 4% 반등한 거 그 이상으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애플 실적 발표가 있었죠. 아마존 시간 내에서 많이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인텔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장중에도 많이 빠졌는데 실적 발표 후에 더 많이 빠지고 있고 그런 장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도 뭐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났고 내일 미국으로는 금요일이죠. 내일 장도 쉽진 않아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금리 인하가 너무 늦었을지도 모른다. 이 공포로 변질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전만 해도 장이 나쁘지 않았어요. 오전만 해도 그 전날 그 파월 형님께서 나와가지고 비둘기파 발언했죠. 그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도 있고 그리고 메타 플랫폼에 대한 강력한 실적으로 들떠있던 시장은 이 부분 실업수당 청구권 이 부분이랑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이거죠. PMI 지수 이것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고용시장의 가장 빠른 선행지표로 인식되는 또 매주 목요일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거의 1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게 예상을 크게 웃돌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는 최근 실업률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경제가 침체로 향하고 있다는 가장 큰 신호로 인식이 됐고요. 여기에 대표적인 경기 선행지표로 인식되는 IMS의 제조업 이 PMI 지표가 역시 거의 8개월 만에 가장 위축되면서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는 의심이 거의 확신으로 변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제조업은 경기 순환에 있어 가장 먼저 반응하는 산업이죠. 또한 그 PMI 지표는 모든 경제활동을 포괄하는 광범위한 데이터이자 거의 실시간으로 기업들의 경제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는 지표죠. 문제는 제조업 지표가 4개월 연속 위축 지역으로 진입한 것이 아니라 신규 주문부터 생산, 재고의 고용까지 모두 빠르게 악화되고 있음을 보여준 것이죠. 여기에 자산 시장의 강세는 비용 상승 압력으로 다가왔고 결과적으로 수요의 둔화와 함께 기업들의 이익이 악화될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기대한 것은 경기 침체를 막는 선제적 인하가 9월일 것이라는 점이었는데, 하지만 오늘 나온 데이터는 어쩌면 연준의 금리 인하가 늦었을지도 모른다. 이거 우려를 낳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 시장은 내일 고용보고서에 주목하고 있는데 경기 침체의 칼날을 고용시장에 잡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고용 데이터에 따라서 시장이 안심할 수 있을지 혹은 우려가 더 커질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도 이렇게 4% 이하로 떨어진 것은 시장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재촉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이미 시장은 9월 달에 두 번의 금리 인하도 뭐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 만약 그럴 경우에 시장의 우려는 공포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내일의 좋은 데이터는 곧 good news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빌 더들리 전 뉴욕 연은 총재하고 채권왕으로 불리는 분이 있어요. 제프리 건드라. 이분들이 금리 인하를 했어야 했다. 7월 달에. 그러니까 어제 파월 형님이 발표한 게 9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 얘기한 거지 7월 달에는 언급이 없었잖아요. 금리 인하가 이미 했어야 됐다. 늦었다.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 그 경고가 나온 하루 만에 이렇게 급락으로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고, 차트를 보면은 지금 보면은 테슬라가 시간 내에서도 6% 정도 빠져 있죠, 지금. 그래서 상당히 기분이 안 좋죠. 뭐 이거 투자자의 입장에서 기분이 좋겠습니까? 기분이 좋을 리는 없는데 결국엔 제가 말하는 게 그겁니다. 항상 장기 투자를 봐야 된다. 그리고 공포 구간에 들어왔죠. 어제도 말했지만 공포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 기회가 오고 있다 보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극심한 공포까지 오면 정말 좋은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금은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식 투자는. 그래서 제가 현금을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몰빵하면 안 된다. 분할 투자해야 된다 말하는 게 그렇습니다. 제가 테슬라 같은 경우도 200달러에서 210달러 정도, 여기에서 여기죠. 이 사이에 올 수만 있다라면 상당히 좋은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반등 주고 올라가는 것처럼 하더니 다시 218달러까지 떨어졌거든요. 지금 구간도 괜찮아요. 지금도 소액으로 들어가도 괜찮은 자리입니다. 근데 이거를 떨어져 가지고 205달러, 뭐 여기 200에서 210달러 사이로 떨어질 수만 있다라면 여기선 정말 좋은 매수 기회가 됩니다. 그게 딱 61선 그 자리예요. 지금이 거기가. 아시겠죠? 그러니까 테슬라 만약에 언제 들어가야지 지금 보고 있었던 분들이 이 영상 보고 있다라면 200에서 210달러 정도로 노려봐라 말씀드리고, 지금도 소액으로 들어가기 괜찮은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제 또 기업들 애플, 아마존 실적 발표가 있었어요. 근데 애플은 그래도 괜찮았죠. 애플은 좋았는데 저 아마존이 좀 어제 안 좋았습니다. 아마존이 인프라 구축 비용이 좀 크게 급증했다 이렇게 좀 나왔고, 애플은 그래도 괜찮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외에서 애플은 그래도 이렇게 1.4% 아주 선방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죠? 근데 아마존 볼게요. 아마존이 지금 이렇습니다. 8% 급락. 네, 이 모습입니다. 지금 아마존이. 그리고 또 하나 인텔. 인텔이 실적 발표했었는데 인텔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인텔이 실적이. 그리고 구조조정 예고까지 했는데 인텔 볼게요.
23% 가까이 급락. 이런 차트에서도 급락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차트에서 이만한 급락. 대단하죠. 저도 인터넷 투자자인데 여기서 내려갈 때 저는 여기서 잡았기 때문에 한번 내가 산 가격까지는 견뎌보자 했는데 이거를 뚫고 이렇게 빠져버리네요. 속상하네요, 정말. <laughs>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올라오긴 할 건데 시간이 걸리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당장 테슬라 투자도 그렇고 인터넷 투자도 그렇고 다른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다음 달에 내가 당장 돈을 써야 된다. 아니면 뭐 전세 자금이 언제 들어가는데 이거 가지고 한 주식을 한다. 이거 안 됩니다. 여유 자금으로 안 써도 되는 돈. 전혀 내가 잊어버리고 있다 생각하는 그런 거 가지고 하는 겁니다. 주식은. 아시겠죠? 저도 자금 제 계좌를 오픈했기 때문에 보셨겠지만 마음이 아파요. 저도 뭐 억대로 까졌잖아요. 며칠 동안 이게 한 달 안에 거의 2억 정도 자금이 날아갔거든요. 계좌상으로 보이는 거는. 하지만 저는 10억이 되든 뭐 나중에 10억이 넘어가든 지금 8억이 되든 7억대가 되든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어차피 찾을 돈이 아니거든요. 이런 마인드를 하면은 주식 수익이 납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막 너무 기쁘고 너무 막 오늘 기분 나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주식은. 저도 기분은 안 좋지만 항상 장기 투자 마인드로 그렇게 가야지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매수 기회 점점 주고 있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도 많이 빠졌지만 지금 그래야 이제 61선이거든요. 이만한 하락은 언제든 1년에 한두 번 나온다 했잖아요. 지금 나온 겁니다. 그런 하락이. 그래서 여기서 더 하락할지 이게 정말 이게 최저점일지 모르지만은 엔비디아도 자금 있으면은 여기 61선 밑에서는 소액으로 잡아보는 겁니다. 더 빠져서 121선에 닿을 수도 있으니까 소액으로 그리고 더 잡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근데 뭐 자금이 무한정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해야 되는 건 맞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USD 같은 경우 USD 이것도 지금 기회 주고 있잖아요. 124도 깼기 때문에 이런 데 들어가면 좋다 말씀드리는 거고, 테슬라도 200에서 210달러 사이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또 뭐 SSO 이 정도, 이것도 지금 기회긴 한데 61선 밑에서 글쎄요, 뭐 이게 너무 많은 기업을 제가 추천드려도 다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 USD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SSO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SSO는 S&P 500 2배 레버리지인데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나 이거 한 배짜리가 스파이거든요. 이거나 비슷해요. 근데 SSO가 2배 레버리지인데 60선 밑으로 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자리에서 잡는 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것도 뭐 이런 몰빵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소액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미국 시장 많이 떨어져 가지고 우리나라 장까지도 상당히 지금 영향받고 있잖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결국에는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또 금리 인하가 좀 늦어진 감은 있지만 그래도 대선이 있기 때문에 누가 해리스가 됐든 트럼프가 됐든 주식시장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정말 돈을 풀어서라도 올려야지 자기도 좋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대선인 해에는 주식이 떨어진 적이 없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그래서 걱정 많을까 봐 제가 말씀드렸고, 장기 투자를 봤을 때는 지금은 오히려 매수 기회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래도 한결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공지사항 말씀드린 대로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이거는 수익이라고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전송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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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수익이라고 문자가 들어오고, 카톡방 입장 내가지고 매수 매도 사인도 따라 할 수가 있고, 또 수익도 정말 많이 보고 있고요. 100% 모르니까 꼭 들어오시고요. 여기 들어온 분은 또 잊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이쪽도 입장을 꼭 하세요. 이거는 더보기 터치, 파란색 링크 두 번째 거 터치, 그런 입장 요청이 되고 제가 입장 승인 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아셨죠? 알겠습니다. 이거 미국 주식 정보랑 또 매수 매도 사인도 이쪽으로도 나가고 소통하는 또 이것저것 내용이 있기 때문에 도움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